음주운전 단속 방법에 있어 공정성과 정확성을 위해 변화가 있습니다. 비씨 주정부는 음주운전 단속을 보다 공정하고 정확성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으로 관련 규정을 재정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비씨주 관계자는 단속에서 적발된 운전자가 첫 번째 음주 측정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면 현장에서 곧바로 두 번째 테스트를 받을 수 있다며 단속 경찰은 이 같은 사실을 운전자에게 의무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두 차례 측정 결과 중에서 수치가 낮은 쪽을 단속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. 이 같은 음주운전 단속 기준은 완화된 것 같지만 보다 공정하고 정확성을 강화하기 위한 기준이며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면허 취소나 차량 압수 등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이로 인해 발생되는 비용 육백 달러에서 사천육십 달러는 전부 음주운전자가 부담해야 합니다. 비씨 법무부의 셜리 본드 장관은 음주운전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주정부와 경찰의 노력은 계속해서 강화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